성철 스님의 생애. 1. 산청에서 태어난 아이 고요한 불꽃의 시작. 1912년 경남 산청. 책과 고요를 좋아하던 소년 이영주. 이미 세속을 의심하고 있었다. 2. 세상에서 등을 돌리다 출가의 결심. 진리는 책에 없다. 20대 중반 모든 걸 내려놓기로 결심했다. 자기 안의 물음을 따라 길 위에 섰다. 3. 해인사 입산 첫걸음은 고요였다. 1936년 해인사로 향한 젊은 수행자. 스승 도림스님께 계를 받고 말없이 걷는 법을 배웠다. 4. 백련암의 15년 장좌불와 묵언수행. 한겨울에도 창을 닫지 않고 15년 동안 눕지 않고 잠들지 않았다. 그는 철저하게 자신을 깎아내렸다. 5. 산은 산, 물은 물 깨달음의 한마디. 침묵 끝에 터져나온 단 한 문장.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이 세상 모든 의문이 이 말에 녹았다. 6. 통도사에서 처음 말하다 대중 속으로. 장좌불와의 침묵을 깨고 대중과 마주하기 시작했다. 법은 말 없이도 흘러야 한다는 걸 알았다. 7. 조계종 총무원장 불교를 다시 세우다. 1968년 혼란한 불교계에 청정승가를 외쳤다. 불교가 불교다워지길 바랐다. 8. 해인사 백일법문 대중과 함께 한 100일. 1978년 100일 동안 매일 한 편의 법문. 수행자도 일반인도 함께 울었다. 진리는 쉽게 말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9. 글로 남긴 가르침 붓 대신 법문. 간화선의 정체, 불교는 없다. 그는 글로도 진리를 설파했다. 읽는 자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다면. 10. 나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열반. 1993년 마지막 말. 나는 평생 한마디도 안 했다. 화장 후 유골마저 강물에 흘려보내라 했다. 그는 정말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다.